버논 경찰서에 따르면 BC주에 사는 한 노인은 최근 가짜 투자 계획에 빠진 후 수천 달러의 사기를 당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버논의 경찰은 피해자가 80대이고 전화를 통해 좋은 투자 기회가 있다는 솔깃한 제안을 누군가로부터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금융사기의 용의자는 실제로 피해자를 만났고 결국 은행에 동행하여 수천 달러를 인출했다고 말했습니다. 피해자는 돈을 사기범에게 넘겼지만 가족은 큰 거래를 눈치채고 추가 손실을 막기 위해 경찰에 연락했습니다. 크리스 테레스키 경관은 이러한 유형의 사기는 새로운 것은 아니지만 누군가가 이 정도까지 가서 노인의 집 앞에 나타난다는 사실은 매우 우려스럽다고 말했습니다. 불행히도 많은 금융사기는 젊은 사람들보다 외롭고 사람을 신뢰하는 것에 더 취약할 수 있는 노인들을 대상으로 많이 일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BC RCMP는 최근 몇 주 동안 사기범이 손주를 대신해 변호사 행세를 하는 이른바 보석금 사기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손주가 체포되었으며 보석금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수법을 사용해 연초부터 수십만 달러의 사기 피해가 일어났습니다. 노인들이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한 몇 가지 팁에는 팔거나 기부를 구하는 사람에게 전화를 하거나 집에 방문하는 모르는 사람과 접촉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경찰은 신용카드, 은행 및 기타 개인정보를 전화로 제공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공무원은 전화로 어떠한 요금도 지불을 요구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투자 기회나 다른 금전 요구에 대해 확신이 서지 않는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가족 구성원에게 이에 대해 이야기해야 하는 것도 금융 피해를 줄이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사기 피해를 입은 사람은 돈을 잃지 않았더라도 지역 경찰에 연락해야 합니다.